네, 내란수괴 윤석열의 파면이 다가오자 비상계엄이 정당했다며 내란을 옹호하고 선동하는 가짜뉴스가 판치고 있습니다. 어제 극우 매체 스카이데일리에서 비상계엄 당일 계엄군이 미군과 공동작전으로 선거 연수원을 급습해 중국인 간첩 99명을 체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평택항을 거쳐 주일미군 기지로 압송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신문의 일면 보시는 것 같이 국내 체포 중국인 간첩 99명 부정선거 개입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선관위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얘기했고, 계엄군은 국정조사에서 확인해 보니까 선거연수원 청사에 들어간 적은 없습니다. 외곽을 에워쌌죠. 그리고 선거연수원 내에는 교육에 참가했던 공무원과 강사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중국인 간첩으로 둔갑시킨 걸로 보입니다. 터무니없는 가짜뉴스, 조작뉴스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의 비상계엄을 옹호하기 위한 선동뉴스입니다. 해당 보도와 관련해 스카이데일리가 자신들의 유튜브 채널을 또 만들어서 올렸는데 1분 45초 분량의 동영상은 더욱 가관입니다. 파넬 1에서 보듯이 자신들의 주장이 사실인 것처럼 속이기 위해 제작한 동영상 속에 삽입된 사진, 이 사진의 출처를 찾아보니 해당 보도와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2016년도 10월 13일 9년 전 강원도민일보의 불법 조업 중 체포된 중국 선원과 관련된 보도에 첨부된 사진이었습니다. 황당해도 너무 황당합니다. 두 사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삼척동자도 봐도 누구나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선이 잘 보이지 않게 교묘히 편집해 마치 자신들의 보도가 사실인 것처럼 꾸며낸 것입니다. 이런 가짜뉴스는 한미 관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미국이 여기에 관여했다는 것은 한미동맹을 파탄내겠다는 심산입니다. 집회 현장에 성조기를 들고 나올 정도로 극우 세력들이 그토록 신봉하는 미국과의 관계를 파탄내겠다는 보도입니다. 불필요하게 중국을 자극해 국익을 해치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가짜뉴스로 내란수괴 윤석열의 범죄를 정당화하고 사회를 혼란에 빠뜨리는 시도, 그리고 국익을 훼손하는 시도 결코 묵과하지 않겠습니다.
국방부에서 진중문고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진중문고 책자가 과간입니다. 6.25 우리는 이렇게 나라를 지켰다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MBC 보도에 따르면 그 안에는 민주주의, 진보, 사람 사는 세상은 모두 주체 사상을 아름답게 포장한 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민주당을 북한과 엮어보려는 매우 부적절한 표현입니다. 이 책을 당장 회수할 것을 국방부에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번 국정조사에서 대통령 국가안보실에 HID 출신 현역 장교가 근무하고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 장교와 같이 3, 4명의 비밀 TF를 구성하고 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이 비밀 TF는 안보실장이나 안보실 1, 2차장 통제도 제대로 받지 않는 특수 임무를 수행한다라는 걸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HID, 북파 공작원이 왜 TF를 구성해서 안보실에서 있는지, 또 이들의 통제는 도대체 누가 하고 있는지, 윤석열과 김건희의 지시를 직접 받은 비선 TF가 아닌지 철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12.3 계엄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를 수사가 필요합니다. 공조수사본부의 수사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